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주의 소식을 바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상주톡입니다. 지난주엔 달라지는 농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농장과 기업, 대학이 모여 하나의 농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한 네덜란드를 살펴보고 우리 상주시에서도 어떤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지 살펴봅니다. ICT 기술을 활용해 농장의 시설 자동화를 이룬 스마트 파밍이 고령화된 한국 농업사회에서 새 물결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상주시는 국가 스마트팜 혁신밸리로 선정돼 올해 첫 삽을 뜨게 되는데요. 스마트 파밍을 넘어 지속가능한 농업을 지향하는 농업 선진국 네덜란드에 대해 알아봅니다. 농장과 기업, 대학이 모여 하나의 농산업 클러스터를 이룬 현장부터 사진으로 살펴봅니다. 네덜란드 북단 세계 최대 첨단 온실단지 에그리포트 세븐입니다. 2006년 조성된 이래로 에그로파크로 불리면서 미래 농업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곳에 현재 유리온실용 부지만 1000헥타르에 달합니다. 땅값이 비싼 로테르담에서 중소농가 10곳이 함께 이전해 농가당 50에서 100헥타르의 대규모 온실을 짓고 농작물을 재배합니다. 첨단 기술을 활용해 생산성이 같은 면적당 한국보다 10배 정도 높고 30분 거리에 항구와 공항이 있어 농작물을 전 세계로 수출합니다. 이렇게 규모의 경쟁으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한 겁니다. 암스테르담에서 1시간여 떨어진 웨스트란드 지역은 농산업 클러스터화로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온실농장과 세계적인 종자와 농약, 농자재 기업, 그리고 도매시장 등이 한데 밀집되어 생산비를 낮추고 고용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는데요. 농장과 기업, 대학이 뜻을 모아 정부가 지원해서 월드 호티센터를 세웠습니다. 지역 대학과 연계해서 대학생들이 농업 관련 수업을 듣고 예비농들의 창업을 위한 공간으로 농장과 기업의 연구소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상주의 경북형 월드 호티센터를 기획하고 있다면 정규, 비정규 교육과정이 함께 어우러져 청년 농부들이 자기 꿈을 단시간 내에 펼칠 수 있도록 세계적인 교육을 갖춰 우리 상주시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길 기대해봅니다. 그럼 한 주간 우리 지역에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상주 자전거 박물관에서 두 바퀴로 달려온 행복한 사람들 기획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2019 시정을 주민과 함께 행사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 회장 이취임식이 개최됐습니다.
전국 유일의 상주 자전거 박물관에서 흥미로운 기획전시가 선보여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지난 상주의 자전거 이야기 전시에 이어서 이번에는 두 바퀴로 달려온 행복한 사람들 기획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는 상주의 자전거 역사를 알아보고 상주가 자전거 도시로서 어떻게 명성을 가지게 됐는가에 대해 살펴보는 전시입니다. 이 전시는 이번 달 20일부터 진행됩니다. 전시는 크게 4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상주의 자전거 이야기, 2부는 상주 자전거 산증인 강효일 님이 바라본 상주와 자전거, 3부는 두 바퀴로 달려온 행복한 사람들, 4부는 상주 자전거의 과거와 미래로 구성됩니다. 먼저 1부에서는 자전거의 도시로서 명성을 얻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일제강점기에 활약한 엄복동 선수, 그리고 상주 출신의 박상헌 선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2부에서는 상주 자전거 역사의 산증인 강효일님의 전언을 통해 우리가 잊고 있었던 상주 자전거의 역사를 소개합니다. 아울러 그가 평생을 모은 상주 자전거 역사 자료를 직접 엿볼 수 있습니다. 3부에서는 두 바퀴로 달려온 행복한 사람들이라는 이름으로 상주 사이클링 클럽에 대해 소개합니다. 상주 자전거 활성화에 기여한 여러 가지 활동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상주 체육계의 대부라 불리어지고 상주 지역에서 처음으로 사이클부를 창설한 고 석극목님의 이야기도 펼쳐집니다. 또 여기에서는 1985년에 사용된 사이클용 자전거 및 유니폼, 헬멧 등이 전시돼 당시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4부에서는 상주에서 일평생을 자전거점을 운영하며 자전거와 동고동락한 상주 자전거 윤업회 소속 장인 10분의 삶과 애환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분들이 평생 자전거점을 운영하면서 겪은 애환과 에피소드가 소개되며 이분들의 손때 묻은 여러 가지 수리도구들도 선보입니다. 아울러 전시가 끝나는 부분에는 상주에서 개최됐던 여러 자전거 관련 축제 및 행사 사진 등을 통해 상주가 걸어온 자전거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현재 활동하고 있는 10개의 자전거 클럽을 소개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전국 유일의 자전거 박물관의 위상을 재조명해보고 상주가 자전거의 대표 도시로서 명성을 얻기까지 묵묵히 뒷받침해온 분들의 이야기를 주제로 기획됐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여러 자전거 자료를 수집하고 보존해서 자전거 도시의 명맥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황천모 상주시장은 기해년 새해를 맞아 1월 10일 동성동을 시작으로 2019년 시정을 주민과 함께 주민이 묻고 시장이 답한다를 개최했는데요. 마지막 동문동까지 2주간의 일정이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이번 주는 화북면을 시작으로 모동면, 계림동 등 9개 면을 돌았습니다. 총 21개 면을 돌며 시민과 가깝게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읍면동에서 열리는 2019 시정을 주민과 함께 행사에는 노인회장, 도의원, 시의원을 비롯한 각 면의 기관 단체장, 언론인 등이 참석해 상주에 나아갈 길을 모색하는 뜻깊고 소중한 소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면장들은 주요 업무 보고를 시작으로 2018년 주민 건의 사항에 대한 처리 결과 보고, 면민과의 허심탄회한 대화를 통해 고충을 듣고 해결점을 모색하는 값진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생한 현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간담회를 통해 면 주민들과 격없이 소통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민 건의사항 및 불편사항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시민이 만족하는 감동 행정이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고등학교는 지난 1954년에 개교했습니다. 65년 전통을 가진 학교인데요. 향토 인재 양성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상주의 대표적인 명문학교이자 우리 상주 시민들의 크나큰 자랑입니다. 이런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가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이취임식 및 신년교례회가 개최됐습니다. 일부 식전 행사인 연희단 맥의 대북 공연을 시작으로 2부 행사에는 감사보고, 이임사, 취임사, 감사패 및 공로패 수여, 축하 케이크 커팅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끝으로 건배제의와 동문교류의 시간으로 화합을 다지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취임 신임 회장으로는 제16대 총동창회장에 김영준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김 회장은 취임사에서 미래를 이끌어갈 후배들의 울림을 가슴에 깊이 새기고 열린 동창회가 될 수 있도록 실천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동문회관 건립 추진, 동문 주소록 발행과 동창회 활성화, 소통하는 동문 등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동문 여러분께서 더도 말고 1년간씩만 상주시에 주소 좀 이전해 주십시오.
현재 김 회장은 철도 차량 부품 생산회사인 가본레이저 대표이사로 재직 중입니다. 윤동주 100주년 문학상을 수상했으며 대표 시집으로 그냥 사랑해요 외 다수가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상주고등학교 총동창회의 화합과 소통을 다지는 기회가 됐는데요. 상주고등학교의 발전과 더불어 지역경제에도 작은 보탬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경북 관광에 빠지다라는 슬로건으로 시군 관광정책 논의가 이루어졌는데요. 여기서 이철우 도지사는 경북 관광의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경북 관광의 신르네상스 플랜을 준비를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일찍
경상북도는 2019년 기해년을 맞아 도청 화백당에서 이철우 도지사 주재로 경상북도 시장 군수 정책토론회를 가졌습니다.
기촌 뭐 등등 또 우리
이날 회의는 매년 연례적으로 이뤄지던 신년 교례회에서 벗어나 도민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 개발을 위한 토론회로 도와 시군이 뜻을 함께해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관광진흥국장 한만수입니다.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대구의 문화체육관광국장 하고
첫 개최되는 정책 토론회에서는 시군별 한 개 대표 관광지 육성을 주제로 시군에서 산발적으로 이뤄지던 관광 정책을 선택과 집중을 통해 타 시도와 비교해 경쟁력을 갖추고 매력 있는 대표 관광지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방안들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경북관광 사업본부를 통해서 있는 전국 유지의 추진을 가지고 있고, 외국 관광객 전국 외국 관광객의 입덕한 심정으로 이 관광산업을 부흥해야 되는 그 실현하고자 합니다.
회의에서는 도문화체육관광국장이 2019년 경북 관광 활성화 방안을 설명한 후 시군 관광 특성화 정책을 시장 군수가 직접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과제입니다. 시군 관광진흥기금을 가지고 관광산업 육성 사업을 경북을 찾을 때 가슴이 벌렁거리는 그러한 매력 있는 관광 삼동역권, 사무역관이 대규모 국책사업 유치를 위해서 청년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서로 간의 정책에 대한 궁금증과 건의사항을 제안해 열기를 더했고 마지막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경북 관광에 빠지다라는 슬로건으로 시군 대표 관광지를 영화 슬레이트에 이미지화한 퍼포먼스를 가졌습니다.
된 사업에 대해서는 그간의 성과와 평가를 우수 관광자원 연계 관광 인프라 구축입니다.
한편 경북도는 민선 7기에 들어서 관광산업을 통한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있는 구슬은 그냥 구슬이 아닙니다. 관광 경북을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시장 군수님께서
기존의 경북관광공사를 경북문화관광공사로 확대 운영하고 23개 시군과 함께 경북관광기금을 조성해 관광 마케팅과 관광 인프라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북 관광을 주제로 한 정책 토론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동안 경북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다양한 관광 자원을 가지고 있었지만 국내외 관광객들을 끌어들일 수 있도록 활용 방안을 적극적으로 마련하지 못했다는 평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경북에서는 경북관광 신르네상스 플랜을 준비하는 등 다양하고 적극적인 관광 정책을 마련해 관광산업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우리 상주시 관광 발전에도 큰 변화가 있길 기대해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구지방법원 행정1부는 상주시의회 김태희 부의장과 신순화 운영위원장에 관한 시의회 불신임 의결이 무효라고 판결했습니다.
금년 한 해도 우리 군의 많은 관심을
이들은 지난해 11월 상주시 의회가 본회의를 열어 불신임을 의결하자 소송을 냈습니다.
지역사업을
당시 상주시의회는 김 부의장이 상주시가 위탁한 복지센터를 운영하면서 자녀를 특혜 채용하고 시 보조금을 계약보다 2배가량 받았고 신운영위원장은 겸직이 금지된 어린이집 대표를 맡아 보조금 8천만 원을 받은 것이 의롭지 못한 행동이라며 불신임했습니다.
형제 자매와 직접 이해관계가 있는 안건에 대하여는 도의회 참작수가 없습니다.
재판부는 원고들을 불신임한 상주시 의회 결정에 중대하고 명백한 하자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도의회 동의가 있을 규정에 따라 행정집행위원회 위원을 추천하여 선임하도록.
김 부의장 등은 불신임 직후 대구지법에 불신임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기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을
당시에도 재판부는 김 부의장과 신운영위원장에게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며 이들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국가보훈단체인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 경북지부 상주지회에서 사무장의 성원보고에 이어 조영진 의장은 제43차 운영위원에게 의제를 설명했습니다. 기타 토의로 회의를 마무리하면서 조영진 지회장은 운영위원들에게 2018년도 중앙종합회계사무감사에서 16개 도지부 중 경북지부가 최우수 표창과 기수 기장을 받았다며 앞으로도 투명성 있는 회계 행정사무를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종합감사는 전문성 있는 공인된 회계사 6명이 투입돼 실시한 결과입니다. 상주지회도 222개 시도지회 중 2번이나 우수지회 표창과 기수기장을 받은 저력이 있습니다. 끝으로 고엽제 관련자들의 숙원 사업인 유속징계가 2019년도에도 기필코 희망과 소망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전국의 고엽제 관련자에게 다 함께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톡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